Um.
북한 끝까지 가는 느낌입니다. 지금 거의, 거의 두 시간 걸려가는 중이에요. 이 정도면 대전 가는 거리죠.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어요. 이미 도착해서 텐트를 치고 있구만. 도착 끝! 안녕. 배고파 죽겠어. 와, 먹을 거 대박. 진짜 모르고 올 수 있는 곳이야. 너무 공기도 좋고 예쁜데 너무 멀어. 이대로 북한까지 가나 했어.
Um. Um.
우와, 삼겹살인 줄 알고 들고 왔는데 소고기야. 빨리 구워야겠네.
빨리
어, 맛있겠다. 한우 소고기였어. 이런 이런 집에 남은 건 그럼 삼겹살이겠구만.
소고기예요, 이거.
Um.
이게 소불고기용 같은데?
Um. Um.
와, 무알콜. 무알콜입니다. 보이나?
무알콜.
물을 먼저.
고생했지, 여기까지 오느라고.
고생했어요.
이번 주 진짜 고생 많았어요.
고생하셨어. 이번 주 진짜 하루, 하루하루가 길었다.
너무 길었다.
아, 길었다.
무알콜.
이제 라면 끓여요.
이 정도면 되겠지, 물? 두 개인데?
많은 거 아니야?
많은 거 같은데? 다 못 들어갔다. 응.
Um.
두 개밖에 없어.
안전을 위해 한 명 빼고 부르고 한 명, 두 명 끼고 해야겠네.
왜 이렇게 작아?
누가 그런 거 갖고 오라고 했니? <laughs> 봐봐야 될 것 같아?
신청곡 받습니다.
가장 핫한.
잠깐 비가 너무 오는데 잠깐 얘를 어떻게 해결해야겠구만.
어, 이렇게 해놔도 될 것 같아.
어, 이렇게 해도 될 것
비가
들어와.
같아.
쳐
쳐들어오진 않아.
어.
들어와.
아, 이렇게 많이 안 오지 않을까?
어. 그럼 아니면 괜히 많이 올까 봐. 아니 이게 있어 비닐이.
음.
난 이걸 칠라고.
갑자기 비가 와서
어떻게 된 것이냐.
어디가 끝이냐.
대공사 중.
맞아요?
손이 망했네.
다 맛있어.
두부.
왕고가 더 익었어.
응, 익었어.
그러니까. 더
어,
익었네.
맛있어.
어.
뽑기 아까 뭐 이렇게 해가지고.
응.
우리 그 게임이 있잖아. 저 핸드폰 좀.
아 그래. 그러자. 한 판 하고 하자.
진 사람이
응.
한 곡씩.
탭탭 켜 일단.
응.
<laughs>
형 일단.
실패. 오케이.
어? 잠깐만. 이겨야 되는 거지? 아이! 아이! 이기겠나 이거. 아 진짜 망했어. 일 점 마이너스 일 점 뭐야?
마이 이게 무슨 소리야?
일 점 뭐야?
야, 왜 일 점이야? 많이 맞췄는데.
와!
이거 양옆이라 그랬나? 위아래라 그랬나?
미안해. 왜 안 끝나?
나 왜? 이거 뭐야?
해주면 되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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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네.
나야?
예.
나야? <laughs>
할까?
전원이 켜졌습니다.
오케이. 아.
페어링에 성공하였습니다.
아, 아, 아. 제가 음치입니다.
로님 여기다 해요.
모자라도 써야겠구만.
그날을 잊지 못해, 베이비.
너무 심한데.
보면 너의 미소에 짓는 날. 난 그저 한마디 말도 못해, baby.
베이비.
I want you.
롤링 춤은 어떻게 추는 거야?
날 자꾸 네 곁에 맴돌게 해. You.
어느 시점에 어떻게 추는지
어느새 무너져 버려 because of you.
여기서부터 추는 거 아니야? 어떻게 추는 건데?
미치겠어. 너무 보고 싶어 매일매일매일. 초라해지잖아 내 모습이.
춤을 봐.
그대여 내게 사랑한다고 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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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리.
여기서부터인가? 여기 이거 이거 이거
여기서야? 여기 너무 튀는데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이걸 찍어야 해. 아, 아, 일 절
됐어, 일 절에서 끝내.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행복해.
아우.
아.
어우씨. 나만 걸리는 거 아니야?
빨리 가.
야, 나 백도 못 넘었어.
아,
윤정아는 진짜 넘사벽이네.
아.
뭐야? 너 춤춰야지. 난 소리가 안 나오니까.
뭐야, 이걸 보여줘야 되네. 이걸. 아니, 이걸 보여줘야 돼.
안 돼. 어, 안 줄 거야?
어, 지금 보고 있어요.
어, 그러면 그 화면을 보여주지.
네.
다 그래. 세 보인대. 어쩔래. 이걸, 이걸 찍어야 되네. 더 고민해. 아, 이거 박자 못 맞추겠어.
어, 얘도 비슷하네, 나랑.
못 말리네. 불편한 말들이 또 선을 넘어. 난 또 보란 듯 해내서 보여줘버려.
아.
안타깝구만. 박자가 나랑 안 맞구만. 안 되겠다.
<laughs> 우리 셋 다 음치로 나오는 거 아니야?
음치요. 안 되겠다. 빨리 가자, 유정이. 안 돼. 아!
몇이야? 뭐야?
아, yes!
왜 가능해졌어?
오케이. 예!
예!
너무 컸다.
자, 다음 곡
<laughs>
유정이는
뭘로 하시겠어요?
너무 컸다.
시동. 유정아, 너도 일어나.
저도 일어나요?
응. 엄마 편이야.
알았어.
<laughs> 아, 너무 난 말도 안 되잖아, 그치?
반만 나오고.
야야야야. 우린 서로 모르는 게 없는 사이인걸. 이토록 빨리 나 <laughs> 우리 사이 따위 떨어진 거야.
나나나 나나나.
둘만 남게 됐다면 어떨 것 같아.
구경 오는 거 아니지?
생각만 해도 무섭다. 얼굴을 찌푸렸지만 너에게 얘기 못해 절대로. 살짝 설렜어 나. 어, 나나나나나.
나나나나나
살짝 설렜어 나.
나나나.
그럴 리 없지만 살짝 설렜어 나.
살짝 설렜어 나.
춤을 다 알고 있어.
이런 사람이라고. 이런 매뉴.
이렇게 이렇게 흥을 주체했는데.
아, 졸라 웃겨.
아,
아, 그 게임 하자. 내가 이제 이제 해줄게. 내가 내면은 저요 하고 이제 어, 노래 맞춰서 뒤에 가사 안 보고 맞추는 거야.
응. 아, 노래 맞추기? 오케이, 오케이.
뭐?
내 옛날 사람이니까 옛날 <laughs> 음악으로 갈 수 있어.
어려운데?
그래서 벌칙은 뭐 하지? 벌칙 뭐 할까? 음, 그래.
그래.
커피 사기.
응.
자, 광고 안 나오니까. 어려운 노래로 내야지.
뭐? 잘 모름.
응.
음, 잘 모를 것 같은 노래로.
제목 맞추기.
음.
네가 더 잘할 수도 있어.
아, 유장!
벌써?
자자, 버스 안에서.
아, 진짜 나이가 의심스럽다니까.
계속 불러.
커피 쏘네.
대박! 뭐 이것만 듣고 어떻게 알아?
이거 너 춤도 어떻게 알아? 너, 너 의심스러워 너.
노래방 십팔 번, 노래방 십팔 번.
우와! 우와, 대박!
아니 어떻게 구십 년대생 애가 노래방 십팔 번이 자자의 버스 안에서 할 수가 있냐고.
우와! 진짜 깜짝 놀랐다.
아, 진짜 웃겨.
부서지는 거 아니야?
무너질 것 같아.
안 돼요. 아니래요.
나는 가는 버스 안에서.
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.
하지만 부담스럽게 너무 어떤 말도 붙일 자신이 없어.
도도해 보여.
나 너무 이상형이야.
네 눈빛만 보고 내게 먼저 말 걸어줄 그런 여자는 없어.
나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.
우와! 자, 다음.
됐어.
지금 이제 이제 사비분. 백돌. 백돌.
뒷문 열라고. 백돌, 그래서 백돌이야?
아, 백도어이라고?